박사님, 오늘도 제가 또 관상 이야기 재밌어서 또 찾아왔습니다. 우리가 나이가 들면 자연스럽게 어쩔 수 없이 주름이 지잖아요. 근데 이 주름이 좋은 주름도 있어요.
네.
그죠? 그래서 좋은 주름, 나쁜 주름에 대해서 이야기 좀 해주십시오.
그럼요. 네. 우리가 나무도 이렇게 나이가 들면 나무에 나이테가 생기듯이, 그죠?
네네.
우리도 우리가 살아온 그런 그 이력이 얼굴에 나타나거든요. 그러니까 미국의 유명한 링컨 대통령도 나이 40이면 나의 얼굴에 책임을 져라 하는 그 이유가 있듯이 우리가 이 얼굴을 보고 저 사람이 잘 살았는지 못 살아왔는지 그게 이제 드러나거든요.
네.
그래서 주름이라고 해서 반드시 나쁜 건 아니다. 내가 살아왔는 내 아이의 삶의 역사가 되고 내가 살아온 삶의 훈장이 저는 주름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네. 네.
근데 이제 그 주름이 우리가 주름이라고 무조건 나쁘게 생각하는 주름이 있는데 이마에 나타나는 세 가지의 주름이 있어요.
아, 어떤 건가요?
예, 그걸 보고 우리가 흔히 관상학적 용어로 이마에 이제 이마 삼문이라고 합니다. 이거 이마에 나타나는 삼문.
음, 예.
그러니까 천문, 인문, 지문. 그리고 이마를 딱 봤을 때 흔히 이제 남자분들 같은 경우에 많이 생기는데요.
음,
대표적인 얘기를 딱 들자면 노무현 대통령 아시죠?
네네.
그분이 가장 특징이 이마 한가운데 쫙 한일자로 드러났는, 그거는 얼굴을 3등분으로 나눴을 때 천문, 인문, 지문인데 노무현 대통령의 주름은 인문.
음, 예. 음,
그래서 인문의 주름은 내가 당대에 내가 노력해서 이렇게 이룬다.
예.
그래서 그 인문 때문에 대통령이 이제 되시는데 큰 인문이 이미 예감을 했다는 그런 것설이 있거든요. 그래서 우리가 이마를 탁 이렇게 나누었을 때 이 세 가닥의 주름이 뚜렷하게 완전히 한일자로 이렇게 굽어지지 않고 끊기지 않고 완전히 탁 새겨졌을 때 천문에 해당이 되는 거는 역시 윗사람이에요.
아, 예. 네.
윗사람의 조력자가 내 상사가 나를 도와줘서 내가 일이 잘 되도록 만들어준다. 그 다음 두 번째 생기는 인문. 인문의 주름은 나 자신을 의미를 하니까 내 자신이 뭔가 개척해서 내 인생을 아주 멋지게 이끌어 나간다. 그리고 인문이 딱 확실한 사람은 내가 당대에 내가 일가견을 이룬다. 이렇게 되고, 그 다음에 지문. 지문이요, 맨 마지막에 있는 요 주름인데 요거는 이미 나의 가정, 나의 또 자식, 나의 직원들, 수많은 사람들이 나의 아래 사람들, 요 사람들을 의미하는 게 바로 밑에 지문이 되거든요.
음,
요 지문이 또렷하고 확실하게 썼을 때 내 가정은 탄탄하다.
뭐 요즘 이혼을 하는 가정도 굉장히 많고 자식이 또 속을 썩인다라든지 이런 경우가 굉장히 많잖아, 그죠? 근데 나의 인문이 확실하게 딱 지켜줬을 때 나의 가정을 지키는 하나의 완전히 수비병이 될 수가 있다.
네.
그래서 천문, 인문, 지문이 확실하게 이렇게 생겼을 때 요 주름은 굉장히 좋은 주름으로 이제 치는데 또 조건이 있어요.
네.
주름은 위로 올라가야 돼요. 주름의 끝이. 주름의 끝이, 예, 주름의 끝이 위로 상향하는 주름일수록 최고로 보거든요.
방향이, 예. 예.
근데 주름이 밑으로 내려가면은 그때는 좀 조심을 해야 되는 경우고, 그리고 주름을 보고도 이렇게 만약 끊겨졌다, 끊겨졌는 경우에는 뭔가 단절의 의미, 이런 또 의미를 보고, 내가 단절이 돼가 있었는데 어느 날 보니까 주름이 이렇게 아주 강하게 연결이 딱 하나가 돼버렸다.
음.
이런 경우에는 그 주름이 의미하는 바와 같이 주변의 사람들이 또 조력을 받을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흔히 이제 우리 여성분들이 법령, 팔자주름이라고 하죠.
네네.
이거 굉장히 많이 없애거든요.
맞아요. 아, 이걸 또 없애시는 분 계세요?
굉장히 팔자주름이 이제 나이를 늙어 보이게 하고, 이제 팔자주름이 이거 이제 있으면 무조건 이거 나이 늙어 보인다.
아, 예.
이래가 뭐 병원에 가서 팔자주름을 없앤다라든지 이렇게 하는데, 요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있어요.
음. 아, 네.
이 팔자주름은 우리가 관상 용어로 법령이라고 하거든요.
네네.
법령이라고 하는 거는 법을 아는 나이다. 그럼 또 수대라고 해요.
음. 네.
목숨줄.
음.
그래서 이 법령이 튼튼하고 나이 40이 넘어가면은 이 법령이 반드시 이렇게 자리를 해야 돼요.
예. 네. 있는 게 좋다, 이 말이군요.
예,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러면은 나의 직업도 안전하고 내 가정도 안전하고 그 다음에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직위도 튼튼하게 누릴 수가 있고, 특히 아까 수대, 나의 목숨을, 목숨 수대라 하는 그걸 또 봤으니까 나의 건강과도 관련되니까 이거 얼굴에 있는 팔자주름이 입안으로 들어갔느냐, 이게 두 가닥이냐, 길이가 짧아지냐에 따라 가지고 이 용어가 어마어마하게 또 달라지거든요.
네. 음. 예. 음.
그래서 오늘은 간단하게 팔자주름을 41살 이상이 되면 절대 없어서는 안 된다.
예.
그 다음에 주의할 거, 팔자주름이 입 안으로 들어가면 안 돼요.
음. 아, 예.
예, 이걸 관상용어로 등사. 이제 이게 안으로 들어가 버린다고 하면 이렇게 밥을 굶을 일이 생긴다. 그래서 예전에는 직업을 잃어버린다.
음.
요즘으로는 병이 난다. 이거 건강에 염려증이 생긴다. 그러니까 이거 팔자주름의 형태가 입으로 들어가느냐 안 가느냐를 보고 내 건강을 유추할 수가 있으니까, 그러니까 팔자주름은 반드시 이렇게 딱 해가 굳건하게 섰을 때 나의 인생도 보장이 되고 미래도 보장이 되고, 특히 이제 또 눈가주름도 있죠.
예. 그쵸. 여성들 웃고, 뭐, 환하게 웃고 싶은데 어떤 분들은 주름 생긴다고 막 이렇게 손가락으로 잡고 하는데 그 조금 <laughs> 자연스럽진 않잖아요.
예. 예. 예, 이제 그것도 이제 이유가 사실은 있거든요.
예. 음,
왜냐하면 이제 눈가 주름 같은 경우에는 우리 얼굴 중에서 유일하게 다 내 얼굴인데 내 얼굴이 아닌 자리가 이제 우리 여성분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남편의 자리가 되고, 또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는 눈가가 또 아내의 자리가 되거든요.
예. 음. 그러니까 배우자의, 예.
예, 배우자의 자리가 되는 거죠.
음,
그래서 관상 용어로는 요 눈가를 이제 부부궁, 부부궁이라 하는데, 여기가 너무 막 이렇게 주름이 막 깊이 진하게 졌다.
네. 예.
흔히 이제 남성분들 같은 경우에 눈가에 주름이 자글자글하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연한이 좀 심하다. 그리고 너무 많이 웃었으니까 일종의 좀 뭐 바람기가 있다.
음,
이런 말도 관상학적으로는 좀 많이 하고 있는 이제 그런 거 용어가 있는데, 그게 바로 이제 연한이라 하는 거고요. 자체가 눈가가 많이 이제 웃다 보면은 생기는 건데, 우리가 이제 이 웃음도 구별을 해야 되는데요.
예, 예. 예.
정말로 자연스럽게 웃어가지고 나이에 걸맞게 세월에 걸맞게 생기는 자연스러운 요 주름, 몇 가닥이 가느다리한 주름, 깊게 가지 않는 그런 그 주름은 내 세월이 흘러서 또 만들어낸 주름이라니까 그거는 또 나쁘게 또 안 보셔도 되는데, 너무 깊이 파이가 주름은 조금 이제 좀 조심은 해야 되는 그런 그거죠.
음, 예. 네. 예. 예. 예.
근데 나이에 세월에 따라서 그 사람이 이제 나이가 얼마냐 여기 맞춰서 봐야 되는 거죠.
음,
나이가 뭐 60, 70이 넘었는데 주름이 생기는 거는 당연한 거잖아요. 그걸 보고 이제 배우자 궁이 나쁘다.
그렇죠. 예.
그거는 이제 알 수가 없는 것인데, 좀 젊은 나이에 뭐 40대 이런 경우에 너무 이제 이게 눈가에 깊은 주름이 생겼었다 하는 거는 일종의 그걸 보고 이제 바람기가 많다 했는 것이 많이 이제 웃고 그러다 보니까 이제 그렇게 됐는 그런 그 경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laughs> 예. 음, 음. 그러면 직업적으로도 또 이렇게 그런 주름살이 생길 수도 있지 않을까요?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그렇죠.
예.
이제 연예인들 같은 경우에도 그러니까 가장 중요한 거는 현재 지금 내 나이가 몇 살인지, 그 다음 내가 하고 있는 그 직업이 무엇인지 이제 그런 게 굉장히 좀 중요하고요.
음, 예. 음,
그리고 이제 이렇게 왜 직업적으로 생기는 주름과 그다음에 흔히 말하는 좀 그 나쁜 주름은 우리가 확연하게 봐도 어느 정도 보면 이미 좀 알 수가 있고, 이게 이제 고뇌의 주름인지, 그죠?
예. 아, 예. 예.
우리가 이제 좋게 웃어서 생겼는 주름인지 미소로 생겼는 주름인지 그거를 이제 구별할 수 있는 거는 그거는 자기 자신만이 알 수가 있겠죠.
음, 네네. 그리고 왜 직업적으로 왜 연구직 같은 경우에 고민을 많이 하고 하면 미간에 이렇게 세로주름 아니면 또 많이 찌푸려도 그렇게 생길 수가 있는데 그것도 좀 이야기를 해주세요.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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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그렇죠. 이제 흔히요, 미간이 굉장히 중요한 이유가 미간이 우리가 이제 운이 들어오는 길목이라고 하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제 우리 보통 같은 경우에 학교 이제 학생들 같은 경우에도 보면 미간에 이미 자기 주기를 다 가지고 있고 심리학을 하고 있고 익하는 경우에도 보면 미간에 현침문의 주름이 너무 딱 강하게 깊이 이렇게 사이즈가 있더라고요.
예. 음.
그래서 아까 우리 작가님 말씀처럼 내가 직업이 무엇인지, 내가 연구를 계속하고 뭔가를 한 가지를 가지고 계속 몰입을 하고 하다 보면 이거는 바로 나한테 훈장과 같이 이렇게 주름이 생기게 되거든요.
네. 음. 음.
그러니까 관상학적으로는 이게 얼굴의 십자선에 생기는 주름이 나쁘다 하지만은 내가 하고 있는 그 직업이 무엇인지 이걸 가장 유추해서 이 주름에 이거 어떻게 생겼는지 그걸 알아볼 수 있는 그런 그거를 이렇게 두시면 좋겠고요.
예. 음. 예.
무조건 주름 하나만 생겼다고 너 굉장히 인상이 안 좋다, 나쁘다, 그거는 흉운이다, 이런 식으로 얘기는 해서는 안 된다는 거죠.
음. 음. 예. 그래서 직업과의 상관관계를 통해서 예, 또 좋게 괜찮게도 보고 그렇지 않은 직업인데 또 이렇게 너무 이렇게 세로 주름이 깊이 있으면 조금 신경을 써서 예, 또 개선이 필요하기도 하다 이 말씀이신 거죠.
예. 그렇죠. 이제 특히 이제 코에 생기는 주름, 관상학적으로는 코에 이제 가로로 생기는 주름, 가로로 생기는 주름은 하는 일마다 또 장애를 또 일으킨다.
네. 음,
그다음 세로로 생기는 주름은 흔히 교통사고가 난다.
음,
이런 거 경우도 있는데요. 그런 거를 미연에 이렇게 방지하기 위해 가지고는 그래서 흉을 길로 바꾸는 방법.
예.
그다음 내가 이제 고뇌로 인해가 생겼는 그 주름, 내가 아무리 뭔가 직업적으로 열심히 해가도 일단 외부 사람들이 봤을 적에는 또 그게 또 좋지 못하다.
음, 음, 그렇죠.
내 마음이 괜찮으면 되고요. 근데 내 마음이 계속 이것 때문에 거울을 볼 때마다 갈등을 생긴다.
음,
그러면 요즘 또 현대 의술이 또 좋잖아. 그죠?
<laughs> 맞습니다.
네, 그러니까 너무 지나친 거는 자제하지만은 어느 정도 흉을 길로 바꾸는 방법에서 그 이마에 점이 여기 있으면은 거슬리면 점을 빼는 것만으로도 일단 내 마음이 즐거워지고 여기에 너무 이렇게 주름이 파였다.
예. 음,
그런 경우에는 또 요즘 간단하게 또 뭐 필러라는 또 시술도 또 있더라고요.
네네, 맞습니다.
그게 너무 지나친 것보다는 현대 의술의 힘을 약간을 이렇게 빌리면서 자기 인생을 기쁘게 창조하면서 거울을 봤을 때 자기가 기쁘다면 저는 그 정도는 또 아주 좋다고 또 생각을 합니다.
음. 네. <laughs> 그래서 아니 주름도 굉장히 이렇게 들을 게 많나요? 몇 개 딱 몇 가지 하면 딱 없을 것 같은데 들어보니까 다양한 주름이 있고 또 좋은 주름 또 요거는 조금 조심해야 될 주름 그리고 또 본인의 신경이 많이 쓰인다면 또 조금 현대의학을 빌려도 또 괜찮아질 수 있다는 그런 말씀 오늘도 또 재밌게 잘 들었습니다.
네. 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빠졌어요.
네네, 알려주십시오.
우리가 아까 말년복 그랬잖아, 그죠?
네네.
정말 좋은 주름, 입술에 생기는 주름.
네. 아, 그래요? 예.
입술 속에 이렇게 생기는 주름을 환대문이라고 해요. 주름의 이름을.
음, 예.
그러면 자손도 굉장히 잘 되는 주름. 이 입술 안이 너무 매끈한 것보다 이 입술 속에 보면 우리가 세로 속으로 입술을 이렇게 보면은 우리가, 예, 입술 안에, 예, 입술 바깥이 아니라 이렇게 보면 여기에 주름이 너무 없으면 이거는 관상학적으로 아주 나쁘게 보거든요.
입술 이렇게 안쪽에 말인가요? 아, 네네. 음.
그래서 입술은 세로의 입술 속에 안 속에 주름이 많을수록 자손이 잘 되는, 그래서 환대문이라고. 그러니까 알고 보면은 굉장히 좋은 주름도 이렇게 많답니다.
지금 또 이 영상 보시고 또 거울에 이렇게 입 <laughs> 안에 자기 입술 안쪽 보실 분들 많으실 것 같은데요.
네. 네.
오늘도 흥미롭고 유익한 관상 이야기 잘 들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